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아이디어 특허로 이변을 만드는 이동기 변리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맥주 좋아하세요? 특히나 여름같이 목이 마를 때 시원하고 청량한 맥주 한 모금 참 좋죠. 특히나 지금 이 보여드리는 테라 맥주는 최근에 그 하이트 진로사에서 출시를 해가지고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특히나 요 병의 중심에 나선형의 무늬가 있어가지고 독특한 외관을 제공하고 있죠. 그런데 이 그 하이트 맥주가 특히나 이 그 나선형이 무늬 때문에, 무늬를 가진 용기 때문에 특허 소송에 휘말렸다고 하는데요. 그 사연이 어떻게 된 것인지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2019년 11월 말에 언론을 통해서 하이트 진로의 테라병이 침해에 관한 어떤 판결이 나왔다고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었습니다. 내용은 하이트 진로의 테라병이 특허 침해가 아니다라는 내용인데요. 사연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 등록 특허입니다. 실제 이 테라병은 어떤 외관에 가는 것이 사실은 중요한데, 이 특허제 916631 용기라는 특허를 가진 어떤 특허권자께서 이 하이트 테라 병의 디자인이 자신의 특허를 침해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이 특허 공보에 담긴 이 도면을 보시면 이 테라병에 있는 용기 나선형 무늬하고 상당히 비슷한 게 보이는데 좀 더 크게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보시면 이 용기의 윗부분에 그 나선형 무늬가 있어가지고 어떤 독특한 외관을 제공하는 점에서 거의 비슷하지 않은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 정도로 비슷한 이미지가 지금 용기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허권자가 하이트 진로의 테라병에 대해서 이 병의 디자인은 나의 특허를 침해한 것입니다 라고 주장을 하였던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하이트 진로 측에서는 그렇지 않다. 당신의 특허는 인정을 하지만 나의 이 우리 테라병의 디자인은 당신의 특허를 침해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였고요. 그 주장을 실제 법원을 통해서 확인을 받기 위해서 특허 심판원에다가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청구를 했습니다. 권리범위 확인 심판은 특허권자가 청구할 수도 있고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특허권자가 청구하는 것은 이 어떤 모방품이 내 특허의 침해에 속한다라는 것을 판단을 구하는 것이고요. 반대로 반대편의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 나의 제품이 특허의 침해가 아니다라는 판단을 구한다. 이렇게 적극적 권리범위 심판과 소극적 권리범위 심판이 이게 따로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하이트진로 측에서 소극적 권리범위 확인 심판을 구해서 나의 이 테라병은 이 특허의 침해가 아니다라는 판단을 구하는 이런 심판을 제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심판은 6개월 만에 심결이 나오게 됐는데요. 심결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확인 대상 발명은 확인 대상 발명이라고 하면 이 테라병의 디자인 용기가 되겠죠. 이 음료 용기는 특허의 권리범위에 속하지 아니한다. 즉 침해가 아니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판단의 근거가 논리적으로 심결문에 담겨 있는데요. 이 심결문은 실제 특허청 키프리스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 키프리스에서 확인을 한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판단의 논리적 근거가 있는데 주요한 것은 제가 이렇게 마킹을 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이 사건 특허 발명의 도면에 기재된 것은 복수의 어떤 가이드, 나선형의 가이드가 있는데 그 목적은, 가이드의 목적은 액체 내용물이 병목부의 배출구를 향해 회전하면서 배출이 유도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을 수행한다고 보기는 어렵다. 말이 좀 어렵죠. 요는 그렇습니다. 이 특허의, 등록 특허의 권리 범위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 등록 특허의 어떤 도면만 보자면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이 등록 특허에 존재하는 나선형 무늬가 왜 있는고 하니 청구항을 보겠습니다. 청구항은 왜 이 특허가 인정되는지의 근거가 되는 목적 효과에 관한 것인데, 수용된 액체의 내용물이 병목부의 배출구를 향해 회전되면서 배출이 유도될 수 있도록, 이 부분이 중요해요. 배출이 유도될 수 있도록 나선형으로 담겨지는 복수의 가이드가 형성됐다. 즉, 이 등록 특허는 이 목 부분에 다수의 가이드가 있긴 한데 이 가이드가 단순히 바깥에서 외관만 이쁘게 하기 위해 있는 게 아니라 실제 병 안쪽에서 오목오목하게 가이드가 존재를 해서 병을 따를 때, 음료를 따를 때 이 복수의 가이드를 따라서 음료가 회전하면서 회오리 하듯이 나오도록 원활하게 배출되도록 하는 것이 핵심이랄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 용기 안쪽에서 가이드가 있어가지고 이 나선이 있어서 쉽게 이게 배출되도록 하는 건데, 이 테라 맥주는 바깥에 복수의 나선은 있지만 안쪽에는 그런 나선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저 특허가 구현하고자 하는 음료를 쉽게 배출하는 그런 기능은 구현하지 않았던 것이죠. 결국 심판원에서는 외관은 비슷한 건 맞습니다. 만약에 이 등록 특허가 등록 특허가 아닌 등록 디자인이었으면 디자인이 유사하다는 이유로 다른 판단이 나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사안은 특허 침해입니다. 효과를 내는 기능을 동일하게 가지고 있느냐인데 이 특허에서는 안쪽에 나선이 있어가지고 용기, 그 음료가 원활하게 배출되도록 하는 건데 이 테라 맥주병에는 안쪽에 나선이 구현되지 않았다. 그래서 동일한 기능을 구현하지 않기 때문에 이 특허와 다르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테라 병맥주는 이 등록 특허와 다르게 음료를 용이하게 배출되도록 배출구를 향해서 액체 내용물이 회전하면서 배출이 유도되도록 하는 기능은 구현하지 않는다. 따라서 등록 특허와 다르기 때문에 특허 침해가 아니다 라고 판단을 내리게 된 것이었습니다. 나아가서 하이트 진로 측에서는 실제 이 등록 특허가 특허 등록을 받은 것 자체가 하자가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면서 무효 심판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무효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등록된 사안에서 등록된 이력을 봤을 때 이게 적절하게 진보성이 인정되지 말았어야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주장하면서 사후적으로 특허를 무효로 시켜주십시오라고 하는 건데요. 그 심결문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무효 심판 주문 특허 등록은 이 등록 특허는 발명의 특허를 무효로 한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무효로 진보성을 부정을 해서 무효가 되는 그 여러 가지 근거가 있는데요. 결정적으로 일본의 등록 특허가 제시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특허가 아닌 일본에서의 공개된 비교대상 발명은 일본 공개 특허네요. 일본 공개 특허, 2001년에 공개된 특허인데 이 일본의 공개 특허를 제시하면서 이 등록 특허가 인정되기 이전에 이미 존재하였던 일본 특허에서 비슷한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이 등록 특허는 진보성이 인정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실제 심판원에서 판단했을 때도 일본의 비교대상 발명에서도 나선 리브의 계곡부가 병의 안쪽으로 볼록지게 형성돼서 됐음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비교대상 발명 1도 역시나 그 안쪽에서 액체 내용물이 입구를 향해서 회전하면서 배출되도록 유도할 수 있다. 결국 구성과 효과가 거의 동일하다. 그렇다면 이 사건, 이 등록 특허에 문제가 됐던 등록 특허의 발명은 비교 대상 발명하고 비교했을 때 안쪽에 볼록 형상을 가지고 나선형으로 감겨지는 복수의 가이드가 형성돼서 액체 내용물이 배출구를 향해 회전하면서 유도되도록 하는 기능이, 지금 비교할 거는 이 병하고 비교하는 건 아니에요. 이 등록 특허와 비교 대상 발명이 실제 구성과 효과가 거의 같기 때문에 등록된 특허임에도 불구하고 그 진보성을 인정할 수 없고 무효가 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가 보여드린 권리범위 확인 심판과 무효 심판의 심결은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 특허 관련된 그 소송은 1심은 특허 심판원에서 내리게 돼 있고요. 2심은 특허법원, 3심은 대법원을 가게 돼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판단을 합니다. 근데 이 심결은 1심에 해당하는 특허 심판원에서 내린 판단입니다. 그래서 패소 측에서 특허법원에 불복을 하면 다시 특허법원에서 다시금 판단하게 돼 있는데, 지금 이 두 사안은 모두 다 특허법원에 어떤 다시 어떤 판단을 요청할 것을 특허법원에 불복이 이루어진 것으로 저는 그 기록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는 특허법원의 판단 또 대법원에서의 판단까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인 판단은 뭐 1년 정도가 더 있어야지 내려질 것으로 이제 예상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 사안에서 봤을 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특허권자가 자신의 특허가 있고 어떤 모방품이 있을 때 나의 특허를 가지고서 모방품을 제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당연하고 모방품도 당연히 특허를 존중해서 모방을 하지 말아야 해요. 그런데 이 사안 같은 경우는 특허를 아는 사람은 누구나 쉽게 이 테라병의 안쪽에는 특허에서 얘기하는 그 음료가 회전하면서 배출되도록 하는 기능이 구현되어 있지 않아요. 너무나 자명하게 특허 침해가 아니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특허권자 쪽에서는 좀 무리하게 자신의 특허를 주장을 해서 어떤 무슨 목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뭐 경제적 이득이나 뭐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이게 제 추측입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특허권을 행사를 해서 이렇게 결과가 나온다면 결국 특허권자도 이 소송에 들이는 돈 들죠, 시간 들죠, 스트레스 받죠. 나아가서 무엇보다도 그냥 이 특허 침해가 아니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 특허가 무효가 되는 그런 상황까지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만약에 당신이 특허권자라면, 그리고 모방품이 있다면 이 특허 침해다라는 사실에 입각해 스스로의 판단에 입각해서 무리하게 특허 소송을 침해를 문제 삼으면 소송을 진행했으면 안 됩니다. 특허 침해라는 판단이 들더라도 이 상황이 정말로 특허 침해가 맞는가, 그리고 내 특허가 무효될 여지는 다시금 없는가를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특허 침해가 맞다라고 하면 어떤 방식으로 특허 침해를 입증하고 또 상대방으로부터 화해 또는 상대방으로부터 배상을 이끌어야 될 것인지를 신중하게 절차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특허권자 입장이시라면, 그리고 특허 침해가 문제되는 상황이라면 당장 경찰서를 가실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를 통해서 정말 특허 침해가 맞는지, 어떻게 이 절차를 진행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충분한 상담을 나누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저에게 조언을 요청 주신다면 저는 신중하고 객관적인 도움을 드릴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저 아니라도 괜찮으니까 반드시 신뢰할 만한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신중하게 특허 침해 절차를 진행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특허 침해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